어, 힘든 조합이군.
음,
한 번도 최근에 못 만났던데.
음, 우리가 진조합 같기도 하고.
음, 맞아. 조드를 까는 게 맞는데, 에, 최대한 곧 달려가면은 내가 주시 폭망을 계속 던져줄게.
음, 음.
빠질 때 빠져주면 이 조합도 할만할 것 같긴 해.
딜딜이니까 우리가 처음에 딸려 들어갈 필요가 없어.
음,
나 매즈 당한다 그러면 바로 빠져야 돼.
오케이.
우리 늘 하듯이 딜딜은 급하게 가면 우리가 무조건 당하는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악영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관문, 자연의 군대, 소환진 소환,
아,
흑마 암수 들어올까?
음,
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자연의 군대, 공포,
아직 주문을 외울 수
네, 안 봤어.
음,
그냥 한번 빠져.
영혼 불사르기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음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약탈,
흑마 못 움직여.
억역, 자연의
그냥 빠질게.
어디야? 너 안 보여.
군대, 공포,
아, 공포. 3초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보여?
안 보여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악영, 자연의 신속한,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나 해봐야.
안광. 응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오케이, 들어갈게.
응. 어디야?
자연의 군대, 불통해제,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보통 이제 나 공포 잘 썼어.
공포, 약탈,
음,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두루극장, 뿌리,
두루복장,
응, 나 뿌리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나 흑마.
흑마스트, 공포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의지, 억역,
아, 치손 저거 봐서 진짜 너무하는구만.
나 공포 7초.
공포, 영혼 불사르기,
음,
자, 천천히 가. 저거 쿨 6분이라 한 번 돌리면 끝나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공포,
나 공포 3초.
오케이.
아직
흑마 짤,
불통해제, 자연의 군대, 소환진 이동,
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불통해제, 약탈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연의 군대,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껍질, 안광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어디야?
자연의 군대, 자연의
흑마 깎게.
뿌리,
군대,
해봐.
음,
회오리,
나 해봐.
음,
3초.
자연의 신속함,
악영,
나 해봐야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나 회오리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셋 다 스턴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흑마 극장, 공포,
아, 허공에다 힐을 넣고. 공포 7초.
음.
영원한 천공의 정렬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생석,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아, 안 돼.
허공으로 버틸 수 있을까?
약탈, 자연의 군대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흑마 뻥마. 네, 공포.
우르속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우르속 끝,
나 공포 7초.
음, 해봐. 아, 공포 얘네.
응. 3, 2, 1.
껍질,
해봐야?
아, 나 해봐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, 나 풀었어.
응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해봐 얘기해줘야 돼.
공포.
아직 주문을
나 면역 못 보니까.
셋다 공포야.
외울 수 없습니다.
응. 나 해봐 2초.
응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자연의 불사르기, 자연의 신속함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응?
불통해제,
어, 흑마 못 움직여.
아이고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아니다. 참, 더럽다, 진짜.
불통해제,
흑, 조, 조드 이제 딜 없지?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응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안광, 공포,
이렇게 안광. 공포 7초. 급장 안 쓸게.
자연의 군대, 자연의 군대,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불통해제,
여기 풀풀로 갈게.
응.
흑마 갈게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어둠의 거래, 영혼 불사르기, 자연의 군대, 자연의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나 회오리.
군대, 소환진 소환,
기다려야
응, 셋 다 스턴.
외울 수 없습니다.
소환진 이동, 자연의 군대,
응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나 두 장 아낄게.
어, 해봐. 어.
불통해제, 생석, 흑마극장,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자연의 군대, 소환진 이동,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흑마 깡마.
자연의 군대
응.
에 해봐 이었어.
나 회오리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두루 공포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응.
뿌리 두루극장 공을
두루 또 공포. 나 공울에 급장 쓰고 공울한테 해봐.
안광
응. 나이스.
공포
나 공포 3초.
응.
천공의 정렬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두루 깡마에 해봐 이어.
응.
거센 강타 악영 소환진 이동
나 거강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태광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공격이 불가능합니다.
나 공을 해제 중.
어, 아, 불통.
준비가
불통해제 자연의 신속함
나 회오리.
음.
2초, 1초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바로 제집사기 받고.
약탈
아직 주문을 외울 수
음.
영혼 불사르기 악영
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불통해제 자연의 군대
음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안광 소환진 이동 회오리 영혼
어, 해봐.
응.
불사르기 자연의 군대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나 공을 무의미해.
불통해제
회오리 5초.
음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불통해제 자연의 군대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흑마한테 깡마의 회바는 아닐게.
응. 진짜. 이 조합은 참 너무하는 것 같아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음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해봐. 다시 조드.
불통해제
더 기다려야 합니다.
탐하고 갈까?
탐?
응, 응, 탐해.
그래? 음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자연의 군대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불통해서 한번.
응.
불통해제
들어가?
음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아니야, 조드 깎게 그러면.
자연의 군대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조드 깡마. 조드 많았네.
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했다 스턴.
뻔물 극장 공포 소리
7초 극장.
응. 흑마짤.
소환진 이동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조금 더 기다려야 합니다.
자연의 신속함
나, 해봐.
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덕간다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약탈,
더 기다려야 합니다.
안광, 드루극장, 자연의 군대,
사용할 준비가 안
흑마 해봐 2초.
해방된 의지, 어격, 악역, 영원한 결의,
나도 어겨.
아직 주문을 외울 수 없습니다.
자연의 군대, 공포,
나,
공포 7초. 6, 5.
생석, 우르소 끝, 자연의 군대,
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너무한다, 진짜. <laughs> 이 친구들아.
나 평온.
음,
공을, 자연의
공포 7초.
음.
군대,
나 극장 없어 3초.
약탈, 어격,
나 어겨.
기다려야 합니다.
안광, 해광, 의지, 회오리, 천공의 정렬,
메시아 밖에 있으면 안 돼. 안광. 나 회방. 어, 메시아로 들어와야 돼.
자연의 군대, 자연의 신속함,
공포. 공포 3초. 에이.
준비가 되지 않았습니다.
뿌리, 뿌리.
생각.